아내 폰을 봐야 돼 우와 내 폰으로 입장 입장해봐 댓글로 이렇 뭐라고? 그 오, 퇴장이야 어왜아 그 아, 떴다고? 네. 어 떴어 입장해 입장해봐 어학진이 안녕하세요 저 라이브 처음 해봐요 세상에 상해 신고할 거 이네요이리니다멘트 <.wie> 의상이 네. 그 사람 네 바뀌었습니다. 의상이 바뀌었어요. 정말 제대로 시대 이게 유튜브 어, 촬영인 점을 이해해주시고 다시 찍어야 되잖아. 아, 아니, 라방? 라방 중 아니에요? 나방 나방찍아니에요 나방 중에 해도 되나요? 나방 에 라이브 도 되나요? 이방 찍어야 해요 나방 어요어요 나방 가제야 해도 되나 나방 찍어야 해도 되나요